오늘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성전 재건을 명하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학개 말씀을 살펴보게 될 텐데요. 학개 말씀은 두 장으로 되어 있는 굉장히 짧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학개서가 끝나면 바로 스가랴서 말씀을 함께 살펴보게 되는데요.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는 동시대에 활동했던 사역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권의 책을 함께 살펴보게 되면 학개와 스가랴가 동시대에 활동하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성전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면서 교류했던 흔적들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개 선지자는 짧은 2장의 말씀을 통해 중단된 성전 공사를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예루살렘 공동체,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학개서를 묵상하면 할수록 참으로 흥미로운 부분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 흥미로운 부분 첫 번째는요, 학개 선지자가 활동한 기간입니다. 짧은 2장의 말씀을 살펴보면 학개 선지자는 다리오 왕 제2년 6월 1일부터 9월 24일까지 약 4개월이 채 되지 않는 시간 동안 활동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장 말씀은요, 다리오 왕 제2년 6월 1일부터 6월 24일까지 약 3주 조금 넘는 시간, 24일이라는 기간 동안 활동하면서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첫 번째 말씀을 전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흥미롭냐면요, 이 짧은 시간 활동하면서 사람의 논리와 상식으로는 도무지 이해하기 힘든 하나님의 역사가 예루살렘 공동체, 이스라엘 공동체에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20년 가까이 중단되었던 공사가 단 24일 만에 다시금 재개가 된다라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유다 땅에, 예루살렘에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왜 이런 질문을 하게 될까요? 흔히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죠. 이래서 머리 검은 짐승은 함부로 거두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도 하곤 합니다. 그런데 20년 가까이 중단되었던 공사가 단 24일 만에 재개되었다면 당연히 질문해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도대체 유다 땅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이런 일이 과연 가능하기는 한 걸까?
교회를 변화시키는 힘, 사람을 감동시키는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학개 선지자는 4개월 남짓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 선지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사역을 하며 살아갔을까요? 여기에서 4개월이라고 하는 짧은 시간은 단순히 교회 안에서의, 예루살렘 공동체 안에서의 사역만을 의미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4개월 동안 사역을 하면서 학개 선지자가 살아온 삶의 흔적을 통틀어서 의미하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어떤 마음으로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갔던 걸까 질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학개서를 묵상하면서 한 가지 더 발견하는 흥미로운 부분, 두 번째는요. 학개 선지자는 어떤 출신 배경도 없고 내세울 만한 그 어떤 이력이 한 줄도 없다는 것입니다. 학개서 바로 앞에 우리가 묵상했던 스바냐 선지자에 비하면 학개 선지자의 이력은 초라하기 그지 없습니다. 스바냐는 5대에 걸쳐 그의 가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스바냐는 신앙의 유서 깊은 뼈대 있는 가문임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가 전하는 메시지의 정통성을 그 가문의 이력을 통해 보장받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학개 다음에 나오는 스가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할아버지 이름까지 언급하면서 그의 사역의 정통성을 보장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에 반해 학개 선지자의 이력이라곤 선지자 학개, 이것이 전부였습니다. 하나를 더 추가한다면 여호와의 사자 학개, 이것이 그의 이력의 전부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학개 선지자, 그의 삶과 사역에 있어서 믿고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었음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선지자라고 한다면 자신 있게 활동했겠지, 담대하게 말씀도 전했겠지, 그가 전하는 메시지에 사람들이 감동 감화 받으면서 놀라운 부흥과 역사가 일어났겠지 쉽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학개 선지자가 사역했던 4개월의 시간은 정말이지 치열하게 분투했던 시간이라는 것이죠. 그 분투하는 시간을 암시하는 것이 오늘 본문 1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무슨 말일까요? 무엇을 의미하시는지 아시겠나요? 이따 이 부분을 다시 나누기는 하겠지만 이력이라곤 그 어느 것도 찾아볼 수 없는 학개가 말씀을 전한 이들이 한 나라의 최고 지도자였고 한 나라의 최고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니 그의 삶의 번뇌와 고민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냐라는 것이죠. 치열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조건 속에 학개 선지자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치열하게 살아갔던 학개 선지자를 통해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역의 연수, 직분의 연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단 하루를 살아도, 단 하루를 사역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라는 의식 속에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천지 차이라는 것을 1절 말씀을 통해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종입니다. 부름받은 자로서 나에게 주어진 역할과 책임, 사명을 어떤 마음으로 감당하느냐에 따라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이 시작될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본문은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면서 시편 19편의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그 찬양 마지막의 가사가 저에게는 굉장히 크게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눈에 축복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이처럼 학개 선지자는 그 삶이 늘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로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4개월이라는 짧은 사역의 기간이었지만 20년 가까운 세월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성전 공사를 다시금 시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로 서 있느냐에 따라 결판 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학개 선지자는 그 모든 일상에서 하나님께 보냄받은 자로 살아갔습니다. 하나님께 보냄받은 자라고 하는 분명한 정체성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력이 그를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종 학개, 선지자 학개, 하나님께서 그를 보증해 주시는 인생을 살아갔던 것이 그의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름받은 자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하는 순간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올해 있었던 일인데요. 한 번은 수요 예배를 준비할 때였습니다. 윤 전도사님하고 제가 2주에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예배 인도를 하고 또 찬양 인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배가 시작되기 전에 정말 부끄러워서 숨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예배를 반주해 주시는 이선영 권사님께서 늘 30분, 40분 전에 오셔서 그날 부르는 찬양을 함께 맞춰 주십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부끄러워서 숨고 싶었던 순간은 바로 어떠한 경험이었냐면요. 한 번은 권사님께서 지나가는 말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권사님께서 기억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수요 예배 때 피아노로만 반주를 해서 어떻게 하면 예배 반주를 조금 더 풍성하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게 돼요. 그리고 준비하게 돼요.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부끄러웠습니다. 나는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하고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과연 나는 예배에 무슨 기대를 갖고 나오고 있나? 스스로에게 질문하게 되더라고요. 이 시간 예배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셨으며 이 자리에서 어떠한 은혜를 받기를 기대하고 계신가요? 권사님의 그 모습, 그 한마디의 말을 통해 하나님 앞에 선 예배자로서 권사님께서 예배를 어떻게 준비하시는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시는지 그 마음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던 순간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로서 살아가는 학개 선지자의 모습을 사람들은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그의 삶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충분히 마음에 감동이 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예루살렘 공동체는 거기까지였습니다. 그냥 마음에 감동이 있는 거기까지였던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로 살아가는 학개 선지자의 삶의 모습을 보았음에도 이스라엘의 반응은 시큰둥했고 어떠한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20년이란 세월 동안 성전 공사가 중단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아직 때가 아니다라는 답변만 있을 뿐입니다. 아무리 외치고 외쳐도 도무지 그들의 마음이 움직일 것 같진 않았습니다. 그 어떤 변화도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학개 선지자는요, 20년 동안 성전 공사가 중단된 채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질문합니다. 학개 선지자가 얼마나 마음이 답답했을까요? 그만큼 치열하게 사역했는데 아직은 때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면 얼마나 그가 그의 마음에 기운이 빠졌겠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학개 선지자가 답답한 자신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토해내기 시작을 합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너희의 삶에 얼마나 많은 신앙의 모순이 있는지 아느냐라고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내용이 4절입니다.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라고 질문합니다.
무슨 말인가요? 그동안 너희가 필요로 할 땐 그렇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다며 그토록 하나님의 능력을 구할 때는 언제고 정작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일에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부하는 너희들이 그 하나님이 필요할 때 도대체 너희는 어디서 무엇하고 있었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일에 관심은 있었냐라고 유다 백성들을 향해 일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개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향해 선포합니다. 본문 5절인데요. 5절 말씀은 함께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그리고 7절에 한 번 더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5절 말씀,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무슨 말인가요? 지금 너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신앙의 여정 가운데 가던 길을 잠시 멈추고 너의 마음을 살펴보라라는 것입니다. 모순으로 가득 차 있는 너의 삶 가운데 너희의 마음의 중심을 다시 살펴보라. 정말로 지금이 성전 공사를 재개할 때가 아니냐라고 질문하는 것이죠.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라는 학개 선지자의 외침에는 이런 내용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요즘 메타인지라는 말을 참 많이 하지 않습니까? 객관적으로 자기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겠죠. 위키백과에 따르면 메타인지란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인지 과정에 대해 한 차원 높은 시각에서 관찰, 발견, 통제하는 정신작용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객관화를 하면서 지금 너의 신앙의 모습을 살펴보고 성찰하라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가 삼자의 입장이 되어서 내 신앙의 모습을 점검해 보라는 것이죠. 아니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나의 모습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계실까? 하나님의 입장이 되어서 나의 신앙의 모습을 살펴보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시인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나이가 드니 나를 야단치는 사람이 없어졌다. 그래서 내가 내 뺨을 때리며 야단쳤다라고요. 야단치는 사람이 없으니 자기 자신의 뺨을 때리며 자신의 삶의 모습을 성찰하려는 시인의 몸부림, 교만과 독선과 아집에 빠지지 않으려는 시인의 몸부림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겠죠.
지금 학개 선지자는 모순으로 가득 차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자기를 돌아보는 성찰이 필요하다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찰이 우리 삶에 없으면 우리 삶은 어떻게 된다는 건가요? 이런 책 제목도 있지 않습니까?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삶의 방향성과 삶의 우선순위를 잃어버린 채 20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허송세월한 이스라엘을 향한 학개 선지자의 일갈인 것이죠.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끊임없이 자기 객관화를 하고 나를 존재의 연약함과 가벼움이, 나의 존재의 연약함과 그 가벼움이 발견될 때 나의 삶의 모순이 하나님 앞에서 더 많이 그리고 더 자주 폭로될 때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성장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연약함이 하나님 앞에 폭로되면 폭로될수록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더욱더 뜨거워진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나의 연약함이 발견될수록 하나님의 도움을 더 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력이라곤 내세울 것 하나 없었던 학개 선지자가 담대하게 사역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여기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이번 주부터 시작된 기도 훈련, 하루 3번 5분 기도하는 시간이 이런 과정을 거치는 시간, 자기 성찰과 객관화가 이루어지는 시간이다라고 저는 생각되어지더라고요. 단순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하나님 나 이런 문제 있는데 이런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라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기도, 상황의 변화를 이루는 기도, 이 모든 기도의 시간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면밀히 살피는 시간으로 이끄는 훈련이라는 것이죠. 자기 객관화가 되지 않으면 우리는 끊임없이 남 탓하게 됩니다. 상황을 탓하게 됩니다. 회피해버리기 시작하고 자기의 상황을 합리화시켜버립니다. 아직은 성전 건축할 때가 아니다라고 말했던 이스라엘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그런데 감사한 것은 아직 때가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어떤 변화의 조짐도 보이지 않던 이스라엘 공동체, 예루살렘 교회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입니다. 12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아멘.
2절에서 아직 성전 공사를 시작할 수 있는 때가 아니다 말하던 이들이 12절에 와서 어떻게 변화되기 시작하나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하죠. 자기 성찰을 끊임없이 하기 시작하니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요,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모습입니다. 왜 우리는 여기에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의 모습을 주목해야 하는 걸까요? 학개 선지자의 이력은 별 볼 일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메시지는 칼과 같았습니다. 날카로웠습니다. 직설적이었습니다. 돌려서 이야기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어찌 보면 그의 메시지는 굉장히 듣기 불편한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는 별 볼 일 없는 선지자 학개 메시지에 귀를 기울였다라는 것입니다. 스룹바벨이 누구인가요? 유다의 총독이었습니다. 다윗의 혈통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레위 지파에 소속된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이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 정치 지도자와 최고 종교 지도자가 아무 이력도 없는 학개의 말씀을 듣는다는 거죠. 참으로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학개 선지자를 사용하지 않으실 수도 있었어요. 이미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이미 여호수아라고 하는 종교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학개 선지자가 아니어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변화를 이끌어내실 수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학개라고 하는 별 볼 일 없는 한 사람을 보내셔서 그 역사가 시작된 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은혜는 상황과 여건과 조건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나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비로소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하니까요, 구체적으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할까요? 오늘 본문 14절입니다. 14절 함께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시작하였으니. 강조점이 보이시나요?
스룹바벨의 마음, 여호수아의 마음, 온 이스라엘의 마음에 감동을 주기 시작했다. 성찰을 하고요, 말씀을 듣기 시작하니까요, 마음에 감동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재미있나요? 모순으로 가득 차 있었던 나의 모습을 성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하니까 그들의 삶 속에 믿음의 실험이 계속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성과 논리와 판단으로 이건 되는 거, 이건 안 되는 거, 이건 이미 다 해본 거, 이렇게 끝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때론 무모해 보이는 믿음의 실험을 끊임없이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직 성전 공사가 할 때는 아닙니다 라는 이스라엘의 말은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논리와 이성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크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스라엘은 비로소 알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실험을 통해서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의 마음이 감동되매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하나님의 성전이 누구 거라고 이야기하나요? 그들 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힘입어 무모한 믿음의 실험에 뛰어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김성근 감독이라고 다들 아시죠? 그분께서 올해 나이가 82세, 우리 한국 나이로 82세, 만으로 80세이신 고령 할아버지십니다. 그분이 얼마 전에 인생은 순간이다 라는 책을 내셨는데요. 그분께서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김성근 감독께서는 야구장에 가는 길이 가장 행복하고 즐겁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삶의 모든 문제들을 야구장에서 찾고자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야구장에서 고민하고 아이디어를 짜보고 그렇게 얻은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겨보고 그리고 시행착오를 겪어보고, 그래서 야구장에 가는 길이 그렇게 즐겁고 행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야구장에 가는 길이 그렇게 힘들었는데요. 분명히 힘든 순간들도 있었대요. 어려운 순간들도 있었대요. 실패하는 순간들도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야구장 안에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시행착오를 겪는 그 순간순간 그 김성근 감독은 자유함을 누렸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 아닌가요? 그런데 유다 백성들은 자신의 인생의 해답, 인생의 문제, 해결되지 않는 삶의 많은 문제들을 어디서 해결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신앙 밖에서 찾았습니다. 신앙의 논리로 자신들의 문제의 해결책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답이 보이질 않았습니다. 도무지 인생의 실마리를 잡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무너진 성전을 방치해둔 그들의 20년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는 삶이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것 하나도 채워지지 않는 삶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께서는 삶의 많은 문제들, 삶의 많은 고민들, 어려운 그 실마리를 어디서 풀고 계신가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20년 가까운 세월 무너진 성전을 방치했을 때 그들은 이렇게까지 오랜 세월 방치하게 될 것이라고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언젠가 다시 짓겠지 하는 마음으로 세월을 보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세월이 자그마치 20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정도까지 되면 무너진 성전을 보아도 그들은 아무런 감흥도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냥 그러려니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요, 이스라엘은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전을 건축하고 보이진 않지만 무너진 내면의 성전을 건축하면서 꿈을 꾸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통하여 일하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온 성도들께서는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시나요? 교회를 통하여서 일하시고 역사하실 하나님을 꿈꾸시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얼마나 기대하고 계시나요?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교회에 나오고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하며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주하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학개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부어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라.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복음의 능력을 기대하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전을 건축하되 무엇보다 무너진 너희의 내면의 성전을 건축하라. 이것이 엉킨 실타래를 푸는 시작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나름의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공동체의 이름, 우리 각자의 이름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치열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이 치열한 삶을 최용남이라는 존재가 주인이 되어서 막막한 현실의 답을 풀어가려고 무던히도 애써오며 살아왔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 각자의 삶의 이야기를 지금껏 어떻게 써내려오는 삶을 살아가셨나요? 자신 있게 나의 삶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 있게 이런 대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우리는 굴곡진 나의 인생의 이야기를 지금까지 나의 힘으로, 나의 노력으로 써내려가려 하지는 않았습니까? 이스라엘은 그러했습니다. 20년 동안을요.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다 라는 고백은 그토록 해왔지만 그 고백에 걸맞은 인생을 살아왔냐라고 물어본다면 이스라엘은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각자 저마다의 인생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때 우리 앞날의 결과를 예상하지도 못하고 인생의 이야기를 써내려가지도 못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인생의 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시작부터 결론까지 그 내용을 이미 알고 계시고 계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저자가 되시고 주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이야기의 중간중간엔 이해되지 않는 순간들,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도 있지만 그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의 이야기의 한 챕터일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 20년 가까운 세월 하나님이 삶의 주인이라 고백해왔지만 정작 그 삶은 자신이 주인이 되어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더 늦기 전에, 더 지체되기 전에 삶의 저자를 옮기길 원한다. 그리하여 무너진 내면의 성전을 다시금 건축하길 원한다 말씀하십니다. 이 학개 선지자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요청에 순종함으로 반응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늦기 전에 우리의 삶의 저자를 하나님 당신으로 옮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무너진 우리의 내면의 성전을 다시금 건축하길 원하시죠. 이 하나님의 요청에 순종함으로 반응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과 함께함이 가장 큰 기쁨이고 복임을 깨닫고 매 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